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 기록하는 겁니다, 지금.
카메라네. 내가
체크. 안녕하세요.
신랑이시네.
아유. 우리 여성 동무들도 좀 얼굴을 닮아서 담아.
나타나실 줄 알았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 옷 입으면 꼭 해야 될 것 같아. 안녕 경비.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때에 아름다운 또 이 가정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또 이루어 주신 분이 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때 이 가정에 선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앞에 또 감사함으로 예배 드릴게요. 찬송가 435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통합 찬송가는 492장이고요. 새 찬송가 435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이 가정에 하나님이 늘 함께 네? 435장.
나의 영원하신
나의 영원하신 예. 우리 435장의 통합 찬송가 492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돌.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또 귀한 날 주시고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전명수 목사님, 우리 전복순 사모님, 우리 또 경빈 형제 이 가정을 축복하셔서 또 새로운 터전에 또 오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또 장막터를 옮겼을 때 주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또 마음 주시고 또 이 시간 주시고 또 많은 이들이 와서 함께 축복할 수 있는 시간 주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우리 또 이렇게 전명수 우리 목사님 가정에 또 귀한 또 이렇게 집을 주셔서 또 축하하고 또 이 모든 일들을 이루게 하신 분이 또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이렇게 또 와서 보면서 우리 경빈이가 참 이제 조금 더 <laughs> 이전보다도 더 편하고 또 좋은 환경 속에서 또 생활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니까 정말 또 감사하고 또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예, 우리 또 목사님도 또 사모님도 또 돌보면서 또 참 귀한 사역이지요. 예, 이걸 감당하면서 또 좋은 또 편안한 곳에서 또 이렇게 섬길 수 있어서 또 하나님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뒤에 가보니까 아마 뒤뜰 못 보셨지요? 예, 뒤뜰 보니까 보통 집 뒤뜰에 한 2배 내지 3배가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저기에 뭘 하면 좋을까 보니까 아마 축구장을 만들면 좋겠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족해 해 주시는 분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진다 할지라도 좋은 환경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시지 아니한다면은 그 모든 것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바로 이 가정 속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계속해서 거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만족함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경빈이 잘 지금까지 양육하시면서 앞으로 또 이곳 속에서 더 잘 이렇게 양육하면서 정말 연약한 가운데서 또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통해서 보호받고 응답받고 존귀케 되고 만족케 되는 그 은혜가 이 가정 속에 계속해서 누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전명수 목사님 또 가정 지금까지 정말 하나님이여 우리 경빈이를 양육하며 또 주를 위해서 섬기고 또 봉사하며 지금까지 은혜 가운데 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때에 이렇게 하나님이여 좋은 곳으로 또 장막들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특히 내일 또 박진우 목사님 입주 예배가 있고 토요일은 또 목사님 많이 바쁘신데 우리 윤 목사님 또 안 목사님 이렇게 우리 또 목장 식구들 이렇게 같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또 오늘 뭐 준비는 많이 하지 않았지만 맛있게 음식 드시고 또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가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박 목사님 다 아시나요? 한번 소개 한번 하시죠.
예, 예.
예.
우리 저 안 목사님, <laughs> 우리 교회도 한두 번 나오셨었는데, 예.
예. 예.
우리 저 안 목사님 여기 저 한 5분 거리에 사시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이웃집에서 놀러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셨습니다. 예.
우리 박 목사님 우리 교회 가끔 방문하셨고요.
예.
우리 미국 군대에서 25년 군목으로 서브하시고 이제 retire 하신 분입니다. 예, retire. 돌리고 예배드리고 이제 또 정성껏 준비한 이 음식으로 우리가 기쁨을 나누며 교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제 가운데 당신께서 주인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주님 안에서 한 가족된 한 형제 자매된 기쁨이 충만한 귀한 식탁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참으로 이렇게 베풀 때마다 이 가정 속에 더 좋은 것으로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고 복 내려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요거.
벌써 다 먹었어요, 저는. 많이들 드세요. 먹었어.
이게 가축 키우고 위생 별로 안 좋고
벌써 먹었어.
와, 많다.
더 베이성이 워낙 제일 못 사는 동네잖아. 그래서 북경이 이렇게 있으면은 북경 남쪽으로
맛있게 드십시오. 아, 저쪽은 멀어서. 먹었어요.
내가 움직이는 게.
많이 드세요.
네, 알았습니다.
멀리서
이게 청량리가 안 되네. 우리 청계천으로 가야
밤새도록 던져야 되겠네.
빨리 나와. 하세요, 하세요. 아니, 하세요.
아니,
하세요. 하세요.
모든 사람이 하나씩이에요.
내가 자기가 때 됐지?
하신 거예요? 오케이. 자, 나도 청량리.
아니, 청량리 벗어나야겠다. 영등포역으로.
열시여.
두 개만 갖고도 안 되네, 이거 어찌요.
경민이하고 우리는 막 선물에 욕심이 없다.
네.
하니까 되네.
이 끝까지 안 되는 사람은 선물 더 큰 거 줘야 되겠다.
청량리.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박지는 하나 던질까?
마찬가지야.
저까지 하고 다음부터 하나 주십시다.
그래도 뭐. 안 된다 그러면 안 돼.
제일
아니,
걔도 뒤집어지잖아.
네 개나 두 개나 똑같아.
똑같다 여기.
이제 되는
이제 풀렸어 이제.
그래도 안 돼.
참 안 되네.
목사님 이번에
여보 기도하고 해요.
근데 마음을 비워야 돼.
안 돼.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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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네.
하지마.
아, 왜?
아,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자, 이제 선물이 다 틀렸거든요.
못 받은 사람.
우리는 괜찮으니까 못 받으신 분.
아니 또 가지고 계시니까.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가지고 올 수도 있어?
이게 끝이 아니에요.
뺏기 게임.
자, 선물을 이제 개봉을 하세요. 마음에 드나 안 드나. 마음에 안 들면 갖고 오게 하는 거야.
지금부터야 알게 이거.
그렇지.
이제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그렇게 욕심이 안 생겨. 보여주기만 해, 이거.
보자.
자, 뭐 선물이 마음에 들어요?
싫다 그러면 돼.
아니요, 저 마음에 안 들어요.
마음에 드는 사람? 제일 좋은 건데요?
저 마음에 들어요. 이거 뺐으면 안 좋아요.
자,
우리 거는 뺐으면 안 좋아요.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우리 모두 봤잖아요. 어디가 좋은지.
우리가 만든 건데.
자, 이제 이걸 던져서
얼마짜리인지 얘기하셔야죠.
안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아, 여기 있대,
네, 똑같아요. 둘이가 액수가.
아이고, 이게 더 자기 거 같아.
자,
아메 비누네.
지금부터 정확하게 타이머를 10분을 이제 시작함과 동시에 10분을 정할 거예요. 이제 무지하게 예, 예, 집중. 이제 제가 스타트 하면은 딱 10분 드릴 거예요. 10분 지나면 스탑 하면은 그때 갖고 있는 게 자기 거야. 자, 이거를 던져서 개나 걸이 나오는 사람이 자기가 남에 드는 걸 뺏어오는 거야.
10분 동안에
개하고 걸만.
개하고 걸만. 뭐 윷이나 모는 너무 식상하니까. 안 갖고 오셔도 돼.
안 갖고.
아니 오픈 뭐가 일러져 있는
그렇죠, 그렇죠. 예.
스위치한다 이거.
예.
데스크탑, 세라믹 히터.
근데 뭔지 알아야 돼. 뭔지 알아야 돼.
자, 갈게요.
이제 시작하지 않아.
자, 시작하면 돼.
만족한다니까.
자, 가서 뺏어와 주고.
만족한다니까.
아, 그러면 통과. 그러면 다음 사람. 아, 나 이런.
아까 똑같이 하면 돼?
예, 똑같이.
본인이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고.
근데 뺏길 수도 있으니까.
아, 진짜 이거는 이거다 진짜. 계란 이거.
코스코.
이거 티. 코스코 기프트. 이거는 시온마켓. 오, 시원.
10분이다, 10분.
자기 쭉 그러니 마음에 드는 거 봐.
이거는 티고 이거는
근데 개그를 못해.
저거 마음에. 저 저 던졌다.
개그이 나와야 되는데.
나온 다음에 검사하셔야
아니 던지고 자기가 바꿀지 안 바꿀지
예.
바꿔 말아.
개가 뭐야?
본인이 알아서.
일단 개랑 거리야.
내가 볼 때도 초가 마음에 든다.
이건 이 사람 거야.
이거 뭔데? 비누랑
<laughs>
너무 남의 거 욕심내니까 그렇게 나온 거야. 나 욕심 안 내니까 그게 나왔는데.
다 돌리는 거야?
빨리 빨리 10분밖에 없어요. 한 바퀴가 돌지 두 바퀴가 돌지.
갖고 간다 이거지.
패스.
나오라 돈 아니 왜 이렇게 흔한 개걸이 왜 안 나와?
이 개걸이
목사님은
나왔다.
아니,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해?
뺏어오면 돼요.
아, 어떤 사람인지
빨리빨리 돌아가.
빨리 나와. 시간 없어요.
내가 개를 치면 또 가.
이제 또 뺏어오면 되지.
오.
주고.
오케이. 7분 남았어요. 7분.
이거 왜 보니?
<laughs> 자.
아, 킵하고 싶은 사람은 안 던져도 되고.
그래도 뭐 던지고 하면 되지 뭐.
아니, 자기 사람이 안 그래도 된다고.
그렇지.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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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아니, 안 하셔도 제가 개를 치면 갖고 오는데. 아, 내가 왜냐면 내가 개띠거든. 저 이거 개지, 개. 개가 오잖아요.
나 이거 걸었네 이거.
오케이.
집사람
자, 5분 남았습니다.
자, 찾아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아.
진짜 웃긴다.
이거나 이거나 같은.
유선 안 되는 거야.
유시야?
네, 개나 걸. 아, 패스.
영민 씨,
찬스, 찬스.
바꾸면 돼. 바꾸면 돼. 바꾸면 돼, 바꾸면 돼.
저도 없었구나. 저도 없었구나.
애 나와서 뺏어와야 돼.
뺏어와.
저기 해.
그럼 나도 한번 할까?
정정란 씨 하면 왜 이렇게 오늘 안 나와?
나는 안 되는 거야.
사모님 거 가져오자. 에? 이거?
네, 시험.
이게 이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자,
나 했잖아요.
이게 만족스러워 패스.
아니.
만족?
아니 또 한번 해야지.
만족하는 사람은 패스하자고요.
간다 이거지.
저.
아, 이건 돼. 개나 걸 나오니까.
안 돼?
이 반칙하면 있는 것도 빼앗아야 돼.
아니 원래 우리 동네에서 윷놀이를 이렇게 했거든. 던지고 혼자 이렇게 했어.
자, 3분 남았어요.
아, 근데 여기까지 안 오겠는데.
뭐, 이건 복골복. 와.
다시.
조용히 오시더니.